그래서 스케치 필렛, 스케치 모따기 요것도 또 기억해 두시고요. 끝나셨으면은요, 스케치 종료하세요. 스케치 종료는 오른쪽 상단 여기 화살표 모양 있죠? 얘를 꼭 눌러 주셔야 됩니다. 스케치 종료를 하셔가지고 치수선이 안 나오고 외형선만 나오게끔 해서 종료하시면 돼요. 다 됐으면 저장하시고 컨트롤 S 마무리 치시면 되겠어요. 마찬가지로 파일에 새 파일 가시고요. 파일에 새 파일, 파트에 확인 들어갑니다. 자, 정면 선택해 주시고요. 정면 스케치. 얘는 우선 큰 원을 그리세요. 큰 원을 하나 그려주시는데 이 원이 얼마냐? 65 곱하기 2. 130이 되겠네요. 130짜리 원을 하나 그려주시고, 그 다음에 보조선을 그려줍니다. 보조선은요, 우선 밑에 수직선 하나 그려주시고요. 수직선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대각선을 또 추가로 그리세요. 대각선은 이런 식으로 이 가운데 원점을 기준 대각선도 그려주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 두 개의 보조선 그려주시면 되겠어요. 총 3개죠. 그래서 지금 얘는 좀 실선으로 잡혀 있잖아요. 이거 다 선택한 다음에 보조선을 바꿔주시면 되겠죠. 보조선 요거 체크하시면 됩니다. 선택하신 다음에 클릭 클릭 보조선 체크 확인. 그 다음에 원 하나 또 그립시다. 원을 또 그려주는데 얘는 원이 얼마냐면 크기가 거기 R34.5라고 써있는 거죠. 34.5 곱하기 2 69가 되네. 69짜리 원을 하나 또 그려주시고 요렇게 이제 우선 표기합니다. 그리고요, 중심선 하나 더 그려주세요. 위에도 필요하겠네. 여기도 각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위에도 하나 더 그려주세요. 중심선을. 자, 그러면 각도 집어넣을게요. 우선 여기 위에는 각도가 15도죠. 15도 들어가고, 그 다음 밑에는 30도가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해서 각도까지 들어갑니다. 요 보조선 있잖아요. 보조선 거리를 넣어주시는데 얘가 얼마냐면 34.5 더하기 15.25, 49.75로 그려주시면 되겠고요. 49.75. 밑에 선도 마찬가지, 얘도 49.75로 맞춰주시면 돼요.
왜 49.75냐면 여기에 요 원과 원의 중간점 잡은 거예요, 지금. 거기에 이제 소세지 형상을 좀 그려야 되기 때문에. 자, 이런 소세지 형상은 어떻게 그려줘야 되냐면, 뭐 캐드에서는 그리기가 참 불편한데 이 웍스에서는 편한 게, 우리 아까가 아니죠. 지난주에 보시게 되면 요 직선홈 있잖아요. 직선홈 기능을 이용하시면 되거든요. 그 직선홈에 역삼각형 눌러보시게 되면 여기 보면은 중간에 3.5와 중심점 홈이 있어요. 3.5 홈이 있고 중심점 홈이 있고, 이 옵션을 이용하시면 되거든요. 거기에 중심점 홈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요거 네 번째 거 클릭하시고, 우선 가운데 중심점을 찍어요. 여기 가운데 중심점을 찍고, 그 다음 첫 번째 점을 찍어요. 그 다음 방향을 이렇게 쭉 가리켜서 두 번째 점을 찍어요. 그 다음에 두께를 주시면 돼요. 그럼 간단하게 그려지죠. 자, 이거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우선 직선홈에 가셔가지고 맨 마지막 중심점 홈을 선택해 주시고, 첫 번째는 중심점을 찍어요. 중심점. 그 다음 두 번째는 바깥에 요 끝점, 첫 번째 끝점을 찍어 주시고, 그 다음에 요 중심선 보이죠? 요거 방향 잘 보셔야 되고, 요거를 가리키신 다음에 반대쪽 끝점을 찍어 주시면 돼요. 그리고 두께를 주시면 돼요. 두께. 두께는 마우스 움직이는 두께가 나오죠. 또 클릭하시고 총 4번 찍어야 되죠. 그 다음에 여기다가 R값을 기입하시면 되죠. R값은 12.5 나누기 2, 6.25로 넣어주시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깔끔하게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요 이후부터는 여러분들이 각자 하시면 돼요. 자, 원 그려주시고, 이제 원을 여기다 하나 그려야겠네요. 이렇게 하나 맞춰 그려주시고, 원을 하나 그려주셔야겠죠, 여기. 그 다음에 여기도 원을 또 그려주셔야 돼요. 그래서 여기는 원을 탄젠트 개념으로 그리셔야겠네. 이렇게 그려놓고 구속을 줘야 되니까. 그래서 이 원과 이 원은 탄젠트, 그리고 이 원과 여기 이 점이죠. 이 점도 일치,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되겠고. 자, 여기까지만 만들어 주시고요. 자르기로 잘라버리세요. 이제 자르기로 필요 없는 선도 다 잘라버립니다. 이런 식으로 잘라주시면 되겠죠.
여기까지가 되겠네요. 저는 뭐, 여기 저기구나. 여기도 자르셔야겠네요. 이 부분도. 잘 자르세요. 자르는 거. 어이구, 잘랐더니 초과정의가 떴네. 여기 잠깐 보세요. 초과정의가 뜨면 당황하지 마시고요. 초과정의 눌러주시고, 이 초과정의 클릭하시면 됩니다. 초과정의 없이 떴을 경우에 당하지 마시고 초과정의 눌러주고, 그 다음 진단 눌러주시고, 그 다음 동의함 눌러주시면 끝나요. 그러면 자동으로 수정이 된 거예요. 확인. 이렇게 해서 마무리 되시고, 그 다음에 여기다 원 하나 그려야겠네요. 원은 몇 파이냐면 19파이. 그리고 우리가 아까 배웠던 필렛 있죠? 스케치 필렛 가셔가지고 R10짜리 필렛 주시면 되겠어요. 여기가 되겠죠? 이 부분. 이렇게 이 부분 필렛 주시면 됩니다. 가운데 부분. 그러면 끝난 거죠. 다 된 거고. 스케치가 마무리됐으면 스케치 종료하시고 그 다음 저장하시면 되겠습니다. 9번. 여기까지. 자, 파일에 새 파일, 그 다음에 파트 확인. 이게 처음에는 익숙치가 않은데 하다 보면은 습관이 되면은 뭐 이제 별거 아니에요. 그 다음 정면 잡고 스케치. 얘는 이제 원 3개가 중요하네요. 그래서 원 3개를 우선 그릴 건데, 우선 제일 큰 원이 있죠. R30, R20. 걔를 원점 기준으로 그릴게요. 이렇게. 그래서 얘는 R30이니까 60이고 얘는 R20이니까 40이 되겠네. 우선 얘를 그려주고 첫 번째 원. 그 다음에 두 번째 원은 하단 중간에 하나 그려줘야 되겠고, 그 다음에 세 번째 원은 오른쪽 중간에 이렇게 두 개를 그려주시면 되겠네요. 원 세 개를 완성시켜 줍니다. 원점과 이 원의 거리는 60mm. 그리고 원점과 이 원의 중심 거리는 15mm. 그 다음에 얘는, 얘도 참 원이 두 개네요. 원 두 개 그려주셔야겠다. 얘는 우선 R 값이 25니까 파이 50에, 그 다음 두 번째 원은 12.5니까 25가 되겠네. 그래서 50에 25짜리 원을 두 개 그려주시고, 그러니까 25 하나, 파이 50짜리 하나, 두 개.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거는 가로의 거리는 60mm가 되겠고요. 중심과 중심의 거리. 그 다음 높이는 20이 되겠습니다. 얘도 마찬가지로 R25니까 파이가 50이고요. 그 다음에 R12.5니까 파이가 25가 되겠다. 이렇게 총 원, 다 합치면 원 6개고요. 그냥 위치 상관없이 원 3개를 그려주시면 되겠죠.
우선 직선 명령 이용하셔가지고 대각선을 길게 그리세요. 이렇게 길게 그려주시고, 이 큰 원과 요 대각선 묶어서 탄젠트, 마찬가지로 요 작은 원과 요 대각선 선택해서 탄젠트 묶어주시면 되겠어요. 그 다음에 자르기로 마무리 작업 해주시면 되겠고요. 1차 잘라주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나머지는요 다 3.5예요. 그래서 첫 번째 3.5는 이렇게 하나 그려주셔야겠네요. 3.5 하나 그려주시고, 두 번째는 여기 3.5 하나 그려주셔야겠고, 두 개의 3.5를 그려주시고 탄젠트로 다 묶습니다. 탄젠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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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탄젠트 다 묶어주시면 되겠어요.